첫 차로 이 인기죠. 안녕하세요. K카 프라임센터 시세 전문가 이민구.
양승철입니다.
요즘 첫차 구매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승철주임님, 초보 운전자 혹은 첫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어떤 차를 선호하는지 아세요?
아무래도 운전하기 편한 소형차나 경차가 아닐까요?
지금까지 보편적으로 경차였지만 이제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첫 차부터 그랜저는 아닐 것 같고 궁금해지는데요?
칠월 국산차 시세를 설명해드리면서 알려드릴 예정이오니 영상 고정해주세요. 칠월 전체 진간표를 보면 국산 모델은 전월 대비 평균 영 점 이 포인트 상승했고 수입 모델은 전월 대비 영 점 일 포인트 상승한 강보합세입니다.
네, 차장님, 강보합세란 말은 전월에 이어서 이번 달도 역시 거래가 활발하다는 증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나 곧 개별 소비세 인하가 종료될 예정이라 신차급 차량의 인기가 높은 상태입니다. 이번 달 국산 세단 시세를 보면 뭔가 특이점이 보이지 않나요?
중형 세단 삼 대장이 눈에 딱 띄는데요?
네, 잘 캐치해 주셨어요. 앞서 언급한 대로 요즘 중고차를 중형 세단으로 구매하는 트렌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높았던 올뉴 모닝이나 아반떼 에이디의 수요가 중형 세단으로 이동하고 있어 자연적으로 시세 하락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형 차량의 선호도가 높아지는 이유는 최근 차량 가격 상승으로 인해 아반떼 씨엔세븐 중간 사양인 모던의 경우 신차 가격이 이천이백오십육만 원, 추가 옵션을 포함하면 약 이천오백만 원 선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약 삼천만 원 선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유가 하락으로 인해 유지비가 저렴한 소형 준형 차량보다는 실내 공간이 넓고 편의 장비 또한 많이 갖춰진 차량의 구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으로 보면 쏘나타 뉴라이즈 더 뉴 K5 이 세대의 경우 약 천오백만 원 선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좀 더 최근에 출시된 더 뉴 말리부 모델의 경우 약 천팔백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산 에스유브이 알브이 표를 보시면 소형 에스유브이 코나 시세는 전월 대비 이 점 이 포인트 상승하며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월, 유월 월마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수요가 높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의 전반적인 시세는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쏘렌토 산타페의 경우 신차 출시가 예정되어 있지만 최근 신모델 출시마다 큰 폭의 가격 인상이 있어 중고차 시장에 큰 영향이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더뉴 카니발의 경우 약 일 퍼센트 정도의 가격 하락이 있었는데 최근 카니발 사 세대의 매물 증가와 이전 모델인 올뉴 카니발의 저렴한 가격과 큰 차이 없는 디자인으로 인해 고객 선호도가 많이 떨어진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으로 수입 대표 브랜드 벤츠 비엠더블유의 칠월 시세 전달드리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시세는 강보합세를 넘어서 상승이 된 매물이 있을 정도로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인기는 상당하고 현재 거래도 활발한 편입니다.
벤츠 비엠더블유는 작년 수입 신차 판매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브랜드인 만큼 이미 소비자들의 신뢰도가 높고 사후 고객 서비스 측면에서도 잘 구축이 되어 있어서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국산 신차의 가격이 대폭 인상되면서 신차급 중고 수입차의 가격과 국산 신차 간의 가격이 크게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수입차로 넘어가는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개별 소비세 산정 방법이 변경되면서 가격이 오를 예정이라 합리적인 선택으로 신차급 수입 중고차를 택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인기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케이카가 전해드리는 칠월 시세 전망이었습니다.
네, 시세 관련된 의견이나 질문은 댓글 남겨주세요. 케이카 시세 애널리스트들이 직접 답변 남겨드립니다. 케이카 유튜브 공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